자, 기체의 압력과 부피의 관계 빠밤. 괜찮아요?
네.
자, 압력과 부피 관계야. 자, 뭐가 일정할 때? 온도가 일정할 때 중요합니다. 자, 우리는 보일과 샤를이라는 과학자가 얘기를 한 그런 관계성을 배울 거야. 근데 얘네들의 관계, 얘네 두 과학자가 얘기를 하기를 관계성을 얘기할 때는 딱 세 가지 변수가 있는데 그 세 가지 변수가 누구냐면 압력하고 부피하고, 오케이 콜?
네.
그 다음에 온도라는 이 세 가지 변수가 있어. 자, 그럼 보일과 샤를은 결국에는 세 가지 지금 관계성을 설명할 건데 우리는 얘네들은 어떻게 할 거냐면 두 개씩만 관계성을 할 거야. 그러면 두 개만 할 건데 세 개잖아. 그러면 하나는 고정해야 돼. 고정값을 가져야 돼. 그래서 일정하다라는 거야. 자, 보일의 실험이 왜 나왔을까? 온도가 일정하다는 가정하에 이 두 마리의 관계를 설명하는 게 보일이라는 과학자의 실험 내용이에요. 이해가시죠?
네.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단순한 생각을 해보자. 자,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볼까? 참고로 이거 압력 있잖아요.
네.
외부 압력이라 생각하세요. 알겠죠? 외부적인 압력이 세진다는 거는 축소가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얘가 이제 어떻게 돼? 작아지지?
네.
그러니까 압력이 세지면 부피는 감소한다. 그 얘기야. <laughs> 알겠어?
네.
온도가 어떨 때?
일정할.
일정할 때. 왜냐하면 온도가 커지면 압력, 부피도 같이 한 팀이 되거든. 온도가 커지면 부피가 커지기 때문에 같은 한 팀이 되니까 온도는 야, 넌 저리 가. 우리 둘만 관계만 할 거야. 이런 얘기야. 알겠죠?
네.
그래서 기체에 가하는 압력이, 기체에 가한다는 얘기는 외부 압력이라는 얘기야. 알겠죠?
네.
그래서 기체에 가하는 압력이 증가하면 기체 부피는 감소한다. 반대로 가하는 압력이 감소하면은 부피가 확장된다. 그런 얘기야. 알겠죠?
네.
좋습니다. 자, 기체 부피는 여기 또 써 있는데요. 그냥 말 그대로 그냥 부피잖아.
네.
그냥 공간이지 뭐. 이거는 뭐 할 필요 없을 것 같고, 맞죠?
네.
그리고 분자 자체도 크기가 있긴 하거든? 너무 작아서 무시해도 상관없다라는 거 알겠죠? 그 다음에 또 뭐 용기 전체로 퍼지는 성질이 있으면 부피는 항상 기체가 되는 용기의 부피 같다. 뭐 이건 중요하지 않고, 맞죠? 자, 이제 보온을 갑니다. 드디어. 온도가 어떨 때?
일정할.
일정할 때 수은을 넣으면 압력이 증가한 거지. 외부적인 압력이, 맞아?
네.
그러니까 어때? 부피가 감소한다. 이런 얘기야. 자, 그러면 보일의 실험이 온도가 일정하고 압력과 부피가 관계성을 설명한다면 외워야겠죠?
네.
어떻게? 쉽게.
보온. 보온. 보온이 뭔지 알죠? 따뜻하게 유지한다. 보온성 알죠?
네.
그래서 보일은 온도 일정 이렇게 외우세요. 알겠죠?
네.
쌤은 이거 8년 동안 계속 이렇게 외워서요. <clears throat> 자, 이런 거예요. 우리가 앞에서 우리가 대기압과 수은의 압력과 어떠한 일정, 어떠한 기체의 압력의 어떤 크기 변화로 인해 가지고 뭐 이렇게 팀 먹이는 걸 좀 했었잖아, 맞지?
네.
자, 그럼 보게 되면은 이런 거야. 자, 이때는 수은의 차이가 없기 때문에 수은의 압력을 무시하고 이때 여기 공기 압력과 대기압의 압력이 일정하다는 게 있었어, 맞지? 근데 내가 대기압이 누르는 쪽 있죠?
네.
대기압이 누르는 쪽에다가 수은을 꽂아놨어. 수은을 꽂아놓으면 대기압하고 수은하고 어떻게 돼요? 같은 팀이 되겠죠, 맞죠?
네.
그러면 결국 여기 차이가 나 안 나?
차이가 나요.
나죠? 그러면 이런 느낌이야. 수은하고 수은이 누르는 힘과 대기압이 누르는 힘이 같이 세졌지?
네.
그럼 얘도 세져야 돼, 안 세져야 돼? 세져야겠죠?
네.
근데 지금 보게 되면 어떻게 됐어요? 밀어낸 걸로 따져야 되는구나, 맞지?
네.
원래는 같은 힘이었는데 얘는 변화 없지, 참고로.
네.
얘는 일정하지. 얘 압력이 뭐 달라지겠어? 일정하겠지. 그럼 생각을 해봐. 여기 대기압하고 이 공기압하고 이게 둘이 똑같은 크기였거든?
네.
근데 공기압은 참고로 어떤 상황이 와도 계속 일정한 압력이야. 근데 그 대기압과 지금 공기압이 그 같은 힘을 평형을 유지하고 있었는데 수은이라는 변수가 생겨가지고 얘가 누른 거지. 밀린 거지. 그래서 어때? 작아졌지, 부피가. 더 작아졌지. 더 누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해가시죠?
네.
줄다리기 한 거야. 그러니까 이거지. 대기압과 기체라는 압력이 서로 줄다리기 할 수 있는데, 하고 있었는데 대기압 팀에 수은이라는 팀이 붙은 거야. 아, 그러면 불쌍하게 쟤 당하고 있잖아, 맞지?
네.
그 얘기야. 알겠죠? 자, 그러면 보일의 법칙, 보온이기 때문에 온도가 일정할 때 압력과 부피에 반비례된다라는 걸 했어요. 맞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수학적인 식을 쓴다면 반비례 관계는 두 개를 곱하기 관계인 거 아시죠? 그래서 P, V는 일정하다 이런 얘기야. 일정하니까, 오케이? 수학적으로 일정하니까 얘가 2분의 1로 줄면은 얘가 2배가 되고, 얘가 3분의 1로 줄면 얘가 3배가 되고, 오케이? 얘가 2배가 되면 얘가 2분의 1로 줄고, 이런 식으로 서로 상관관계가 있다. 이해가시죠?
네.
그래서 2배로 늘면 2분의 1로 줄고, 맞죠? 4배로 늘면 4분의 1로 줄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그래프가 나. 이게 반비례 그래프야. 그래서 아시겠죠?
네.
그래서 그 얘기야.
보여? 일정량의 기체에 대한 압력과 부피의 곱은 항상 일정하다. 그러니까 이때 상황에서 압력과 부피하고 이때 상황에서 압력과 부피는 결국 곱하면 똑같다. 왜냐하면 기체는 변함이 없었을 테니까. 그래서 어떤 상황에 와도 이 상황의 압력과 부피를 곱한 거는 이 상황의 압력과 부피를 곱한 거랑 무조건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기체가 바뀌지 않는 이상. 아시겠죠?
네.
자, 지금 볼게요. 1기압에서 부피가 100이었어요. 근데 질소라는 건 변함이 없었잖아, 맞지? 그대로 일정한데, 자, 부피가 반 줄었지?
네.
그럼 기압은 반대로 2배 된다. 그래서 2기압이, 알겠죠? 아니면은 쌤이 말했던 것처럼 PV 곱한 거 100이죠? 그리고 V니까 100하고 50하고 50하고 V 곱했더니 100 돼야 돼. 그럼 2죠? 그래서 2기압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보일의 법칙하고 관련된 거를 얘기를 해볼 건데, 항상 그래프 해석할 때는 중요한 게 있죠? X축과 Y축을 반드시 보셔야 된다. 자, 지금 압력하고 부피하고 반비례되기 때문에 P라는 압력, 그 다음에 V라는 부피가 있을 때 반비례 그래프가 그려지죠? 그런데 반비례 관계에서 한 가지라도 역수를 해버리면 비례가 돼버려, 반대로. 아시죠? 그래서 이거 역수를 취해버렸더니 어떻게 됐어? 비례가 돼버렸어. 당연한 거죠?
네.
반비례를 역수로 하면 비례예요. 알겠죠? 이해갔어요?
네.
반비례 됐던 상황에 변수 몇 개? 한 개만. 알겠어? 만약에 얘도 역수 취하면 반비례야. 다시. 알겠지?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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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약간 이런 느낌이죠. 또 P가 증가하거나 V가 증가하거나 아무 의미 없어요. PV는 항상 일정하다. 이건 뭐 당연한 얘기 아닌가?
네.
얘는 무슨 내용인지만 알면 돼. 잘 봐요. 무슨 용기?
가마.
감압 용기라는 얘기는 압력을 줄인다는 얘기 알겠어? 외부 압력 줄인다는 얘기 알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감압을 시켰대. 지금 봐봐. 압력이 줄고 있죠? 초반에 공기 부피가 2였거든?
네.
근데 압력을 줄이니까 부피가 증가했죠?
네.
그래서 한번 해본 거야. 곱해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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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곱해봤어. 곱해봤어. 어라? 기압이 감소했을 때 부피는 반비례로 증가했네? 곱해본데 다 똑같네? PV는 일정하다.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알겠지?
네.
자, 이 문제는 뭐냐면요, 이거예요. 추 자체를 0개, 1개, 2개, 3개, 4개. 근데 그때 압력을 1, 2, 3, 4, 5라고 했는데, 일단 추는 기본적으로 1기압과 똑같아. 자, 니네가 그런 생각을 해야 돼. 어떤 시험관에 추를 하나 올렸어. 그러면 추가 1기압이래. 그럼 너네는 이 시험관에는 외부 압력이 1기압입니다 이러면 안 돼.
안 보이지만 대기압도 있어. 이 대기압은 항상 있는 거야, 알겠지?
네.
그래서 대기압은 1로 우리가 볼 건데 그 1에다가 추가로 올린 거니까 1이 되는 거야. 얘는 지금 그래서 추를 안 올렸잖아.
네.
왜 1일까? 대기압이 있으니까. 얘는 하나 올렸는데 왜 2일까? 대기압이 하나가 있으니까. 왜 2인데 하나가 왜 3일까? 대기압이 1이 있으니까. 왜 3인데 왜 4일까? 대기압이 1이 있으니까. 대기압이 1이 있으니까. 그래서 얘네가 숫자가 다른 거야. 그거 별거 아닌데 꼭 기억했으면 좋겠고. 그러면 결국 우리가 실험에 사용하는 압력은 얘네들이라는 얘기 알겠죠? 얘네들이 아니라 그때 부피를 다 측정해봤더니 압력이 증가할 때 부피가 감소했다. 전에 했던 거랑 똑같은 얘기죠?
네.
그래서 두 개 곱해봤더니 어머, 일정하다. 이게 정답이에요. 자, 이번엔 샤를의 법칙 가겠습니다. 자, 온도와 압력과 부피 이 세 가지 변수인데 얘는 누가 일정해?
압력이
압력이 일정해. 그걸 쌤은 샵 샵 무슨 마법같이 샵 하시면 돼요. 알죠? 자, 그러면 여기서 어쨌든 이제 온도와 부피에 관련된 이런 관계성을 얘기할 건데, 아, 온도가 증가하면 이제 분자가 미친듯이 엉덩이에 불 뜨거우니까 으아! 막 뛰어다니겠지?
네.
그래서 막 부딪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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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부피가 증가하겠죠. 아시겠죠? 그래서 반대로 이제 식으면은 부피가 감소한다. 온도가 떨어진다. 춥다. 그러면 집에 가만히 눌러 앉아있죠. 아, 추워. 이러면서 가만히 있어요. 활동이 좀 줄어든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중요한 게 이거죠. 온도가 몇 도? 1도씩 높아질 때마다 어디서 부피가 시작을 하냐면 0도 1대 부피에서 스타트 끄는 거야. 알죠? 자, 몇씩 늘어나 부피가? 273분의 1씩 증가한다. 자, 이 말이 애들이 참으로 어려워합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어찌 됐던 간에 1도 높아질 때마다 부피가 몇씩 증가한다? 273분의 1씩 증가한다. 그러면 정확히 얘가 분수잖아, 진분수. 얘가 1이 되려면 273도나 올라가야 돼. 알겠어? 그래야 그제서야 1이 올라간다는 얘기야. 자, 0도일 때 부피가 V였지?
네.
근데 그 V만큼 한 번 더 올라가서 2V가 되려면은 우리가 273도 정도 돼줘야 된다고. 이해갔어? 그 얘기야. 그러면 273도가 한 번 더 가면 이제 3V가 되겠고 273도가 또 올라가면 또 4V가 되고 이런 식으로 간다는 얘기지?
네.
이거 애들이 되게 어려워해 생각보다. 이해갔어요?
네.
그래서 현재 부피는 뭐라고 하면 되냐면 기존의 초반의 부피에서 오케이? 273분의 1씩 올라갔잖아? 초반의 부피에 대해서. 그래서 이 온도를 곱해주면 돼요. 여기다 273을 곱하게 되면은 샥하니까 2V 제로가 된 것처럼. 알겠어? 이렇게 그 식도 우리가 유도를 좀 해봤으면 좋지 않을까. 이해가시죠?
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절대 온도라는 걸 좀 알았으면 좋겠어. 절대 온도. 절대 온도는 뭐냐면 마이너스 273도. 오케이? 아까랑 굉장히 유사하지?
네.
1도 올라갈 때마다 273분의 1이라는 부피가 증가한다. 초반에 부피보다. 알겠죠?
네.
자, 그래서 마이너스 273도를 0으로 하자고. 알겠어?
네.
0켈빈이라고 하자는 얘기. 알겠어? 이제 켈빈 단위 쓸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273이라는 섭씨 온도를 우리는 이제 앞으로 0켈빈이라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알겠죠?
네.
자, 그러면 내가 섭씨 온도를 0도로 만들고 싶어. 이해갔어? 그러면 273을 더하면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0도씨야. 맞지?
네.
그럼 여기다 273 더해 안 더해? 더해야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섭씨에다가 켈빈으로 바꾸고 싶으면 이거 하면 켈빈으로 바뀌어요. 알겠어요? 이런 얘기야. 그래서 섭씨 온도를 누구로 바꾸고 싶어? 켈빈으로 바꾸고 싶으면 몇 도 올린다?
270.
273도를 더하면 된다고. 그 얘기야. 아시겠죠?
네.
그러면 이 켈빈 온도, 섭씨 온, 절대 온도를 왜 썼을까도 좀 알았으면 좋겠어. 왜 썼을 것 같아?
음,
그거야. 스토리로 말해줄게.
네.
어떤 실험실이 있었어. 자, 미국은 F에는 화씨를 쓰고 아시아인 우리나라는 섭씨를 써.
네.
그래서 둘이 의견 충돌이 있었던 거야.
아, 하나 통일로 하기.
그렇지, 통일화 시킨 거야. 단일화 시킨 거지. 화씨, 그래. 미국 사람이 50F 화씨 이렇게 말한 거야. 그랬더니 what? 무슨 소리야? 100도씨 이렇게 말했어. 와, 무슨 소리야 50! 아, 100도! 이렇게 말한 거지. 그래서 싸우다가 그럼 이제 중재원이 와가지고 자, 50 화씨는 몇 도고 몇 켈빈이고 이거는 몇 켈빈, 우리 켈빈으로 단일합시다 이렇게 해가지고 안 싸우게 돼. 그런 일화를 생각하시면 절대 온도를 쓸 수밖에 없었던 거지.
네.
이해가시죠?
네.
자, 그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경우로 볼 거냐면, 자, 아까 같은 그래프랑 비슷하죠? 아까 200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건데, 뭐 이런 거잖아. 여기는 이제 도시야. 그래서 이렇게 올라갔던 거 기억해요? 맞나요? 이거?
네.
이해 갔죠?
네.
이 그래프를 자, 우리가 섭씨에다가 몇 도 올렸었어?
274.
273 맞지?
네.
이거 뭐야? 273 올린 거야. 평행이동한 거야. 이 그래프를, 아 그래, 우리 켈빈으로 바꾸고 싶어. 아, 이 켈빈으로 바꿀까? 켈빈으로 바꿀까? 어? 바꿀까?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얘가 마이너스 273이거든?
네.
이동.
이동, 이동 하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그게 이거야. 그러니까 섭씨라는 걸 썼었다가 켈빈으로 바꾸다 보니 섭씨에다가 켈빈으로 바꾸는 방법은 273도를 올리는 거야.
네.
그래서 수학적으로 보게 되면 이 그래프를 X축으로 273을 로 옮긴 거야. 평행 이동, X축으로 평행 이동 해서 저걸로 켈빈으로 바꿔버린 거야. 알겠어요?
네.
내용 별거 없죠? 이해갔죠?
네.
그럼 원래는 이거였었어, 맞지? 자, 절대 온도로 정리를 하자, 뭐 이런 얘기야. 알겠죠?
네.
자, 그러면 지금 보게 되면은 아마 이걸 거야. 요거 있지, 요거. 오케이?
네.
저기다가 이제 한번 어떻게 더하기 273도 뭐 더하기 이렇게 볼 거야. 알겠지? 그래서 이거는 정리만 하면 되는 거라서 뭐 할 필요 없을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 재미삼아서. 일단 얘가 어떻게 했어? 뭐 묶은 거 같은데? V0를 묶었어.
네.
맞습니까? 괜찮지?
네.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 통분했지?
네.
통분했지? 자, 통분하고 지금 어떻게 했는데 또 분리했어. 맞아? 이거 보이냐? 이 자체가 뭐야? 켈빈이잖아. 그래서 K로 바뀐 거라고. 알겠어?
네.
그래서 이게 temperature 이렇게 바뀐 거야. 알겠지?
네.
그리고 K는 이제 변수라서 그냥 K라고 바꾼 거야. 그래서 KT라고 한 거야. 알겠지?
네.
그래서 그거는 볼 필요 없고 어쨌든 식 자체가 이렇게 바뀐다. 근데 우리는 좀 더 쉽게 어떻게 한다? 평행 이동한다. 그게 좀 편해. 알겠죠?
네.
그래서 V는 KT라는 공식이 나와. 오케이? 그러니까 얘는 일정 값이야. 왜 일정 값인 줄 알겠어 혹시? 얘 변해?
아니요.
상황에 따라 변해? 얘 처음이야 부피가. 얘는 당연히 안 변하고. 그러니까 얘 변수가 아니란 얘기야. 그래서 일정한 수니까 K라고 한 거야. 그러니까 이제 그 나중에 부피는 결국에는 얘하고 비례하는 관계가 돼버리는 거야. 그래서 뭐야? 부피와 온도가 뭐한다?
비례.
비례한다. 그런 거 우리가 유도한 거야. 아주 그냥 재미난 얘기죠. 별 내용 없죠?
네.
그래서 수학적인 것도 좀 알면 좋아요. 우리 어쨌든 켈빈이라는 걸로 좀 바꾸고 싶다. 원래 기존에 있었던 걸 가지고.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273 더하기 T를 만들기 위해서 막 지지고 볶고 지지고 볶고 지지고 볶고 한 거야. 알겠지? 그러다 K로 바꿨더니 신기하게도 이런 공식 나왔고, 어머 신기하게도 부피랑 온도가 비례한구나. 오케이, come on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러면 일정한 수도 좀 알아야겠죠? 얘가 일정하다며, 맞지?
네.
그러면 얘로 나누면 그게 일정한 거 아니야?
<laughs> 그 얘기하는 거야. 근데 이거 당연한 거 아니냐?
네.
<laughs> 야, 온도가 올라가. 근데 심지어 부피도 같이 올라가고 있네? 그럼 똑같은 거 아니야? 값이?
네.
그렇게 보시면 된다. 괜찮죠? 근데 사실 이런 건 잘 안 써. 그냥 해도 돼. 내가 보여줄게. 봐봐요. 온도와 부피의 비례야. 자, 온도가 올라가면 부피가 어떻게 된다? 증가한다. 맞죠? 근데 심지어 이것도 있지. PV. 왜 PV도 증가할까? 압력은 일정하다는 전제 하에서 했으니까 결국 부피가 증가하니까 PV가 증가하는 똑같은 얘기. 알겠죠? 자, 그러면 비례하는 거지. 근데 한쪽 변수를 역수했지? 그럼 반비례라고. 알겠지? 반대. 자, 얘가 지금 증가하지?
네.
얘가 지금 증가하잖아. 맞나요? 이해했어요?
네.
그러면 얘가 증가하면 우리는 부피가 증가한다는 거 알았으니까 결국 얘는 어떻게 된다? 일정하다. 알겠죠?
네.
그런 얘기야. 그러니까 이게 딱히 뭐 그런 엄청난 대단한 내용이 있는 건 아니야. 자, 기체의 온도와 부피의 관계 샤를 한번 가볼게요. 온도를 점점 올려봤어요. 됐어?
네.
자, 절대값 온도로 바꿔야 돼. 실험적인 내용 하려면 절대로 바꿔야 돼. 알겠습니까? 자, 그랬더니 부피가 점점 점점 증가했어요. 자, 그러면 뭐 T분의 V를 하던 뭐 V분의 T를 하던 상관없어요. 다 일정한 값이에요. 알겠죠? 자, 옆구리 타임. 찌그러진 탁구공을 뜨거운 데 올렸더니 탁구공 속에 있는 부피들이 아 뜨거 하니까 증가하겠죠. 그냥 빵 펴지는 거죠. 알겠죠?
네.
그리고 풍선을 액체 질수. 액체 질수는 온도를 좀 떨어뜨릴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액체 질수 두면은 풍선이 쪼그라들겠죠. 알겠죠? 쪼그라들다가 다시 꺼내면 원래 모양이 된다. 알겠죠?